평화를 빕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1년 동안 함께할 이현주 가타리나입니다. 첫 시간이라 매우 어색하시고 또 긴장도 되시고 그러시죠? 저는 재속프란치스코회 생활을 꽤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재속프란치스코회는 저에게 교회를 깨닫게 해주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었고 또 형제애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재속프란치스코회는 저에게 삶의 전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재속프란치스코회에서 굉장히 행복하고 감사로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삶의 양식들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작기도 먼저 할까요? 시작기도는 교재 13쪽에 있는 평화의 기도입니다. 평화의 기도는 아마 교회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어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합송하면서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를 당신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주님, 위로를 구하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를 구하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을 구하기보다는 사랑하게 해주소서. 자기를 줌으로써 받고, 자기를 잊음으로써 찾으며, 용서함으로써 용서받고, 죽음으로써 영생으로 부활하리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다시 한번 재속프란치스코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재속프란치스코에 대해서 궁금증도 가지고 계실 것이고 설레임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이러한 설레임과 궁금증을 함께 풀어가면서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불러주셨는지 주님의 뜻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교재 겉표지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교재 겉표지에 보면 아시시로 써있고 아래에 아시시 전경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아시시는 성 프란치스코가 태어나고 자라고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또 복음을 선포하고 죽고 묻혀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시시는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르는 이들에게 늘 엄마의 품속과 같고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지원기 교재를 아시시로 이름한 것은 지금 막 재속 프란치스코회 생활을 시작하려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엄마의 품속과 같고 고향과 같은 아시시의 향기를 느껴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교재 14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재속 프란치스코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재속 프란치스코회를 미리 알고 오신 분 계신가요? 예. 어떤 분들은 영성적인 성장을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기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교회를 더 잘 알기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친구와 지내는 형제적 사랑이 너무 보기 좋아서, 또 어떤 분들은 아시시 성지순례를 갔는데 프란치스코 성인이 너무나 위대해서, 각자의 이유와 목적은 다르겠지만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코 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재속 프란치스코 회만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인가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따라야 하는 길이죠. 교회 안에 많은 성인 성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서 복음 생활을 완성하셨고 또 우리에게 수많은 덕행들을 보여주심으로써 교회를 영적으로 매우 풍요롭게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아시시의 성인 성 프란치스코를 모범삼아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사는 곳이 바로 재속 프란치스코 회입니다. 성 프란치스코는 우리에게 영적인 성장과 풍요로움을 가져다 주실 것이고 또 우리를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 프란치스코의 삶이 궁금하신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재속 프란치스코회 안에서 성 프란치스코가 우리에게 어떻게 모범이 되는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의 동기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것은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기 때문이지요. 여러분들은 거기에 응답을 하신 것이고 또 형제회는 여러분들을 기쁘게 맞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 프란치스코를 따른다 그러면 수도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맞습니다. 성 프란치스코를 따르는 이들 중에는 수도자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수도자가 아니면서도 세상 속에서 세상을 떠나지 않고 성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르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재속 프란치스코회 회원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들은 어떻게 생활을 할까요? 저희가 세상을 떠나지 않고 형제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형제회라는 공동체가 있어요. 그 공동체에 소속되어서 자신의 성소를 키우고 확인을 하고 또 형제적 삶을 나누고 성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배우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를 익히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은 우리를 영적으로 풍요롭게 해주고 성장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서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형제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또 많은 형제 자매들이 이 삶이 얼마나 고귀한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매일매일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렇게 매우 흥미롭고 새로운 공동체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를 지나가면서 우리는 이 새로운 공동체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꼭 늘 설레임과 궁금증 그런 것들이 채워지지는 않지요. 가끔 가다가 두려움도 생기고 또 망설임도 생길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재 15쪽에 있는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바라는 이들은 새 힘을 얻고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간다. 그들은 뛰어도 지칠 줄 모르고 걸어도 피곤한 줄 모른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뛰어도 지칠 줄 모르고 걸어도 피곤한 줄 모르는 영적 여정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은 지치고 망설이는 우리들을 붙잡아 주실 것이고 또 이와 더불어 성 프란치스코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말씀들을 하느님께 대한 사랑으로 잘 받아들이십시오. 예, 프란치스코 성인이 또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재속 프란치스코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여기 정리를 해놨어요. 재속 프란치스코회는 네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산다. 2. 성 프란치스코를 그 모범으로 삼는다. 3.
회원들은 세상 속에 살면서
성 프란치스코를 따른다. 4.
회원들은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각 지역의 형제회를 통해 생활한다.
그렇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코회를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첫 시간이니까 서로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각자 각자 소개를 할 때는 자기 본명과 소속 본당, 왜 재속 프란치스코회에 오게 되었는지 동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나니까 알아가는 것 같고 또 마음도 열리게 되고 또 반가움도 있고 그러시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함으로써 형제적 사랑을 느끼게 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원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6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두 번째 단락에 지원기라고 되어 있죠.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는 여러 가지 낯선 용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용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낯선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차차 익숙해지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1년 동안 지원기를 보내게 되는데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 지원을 했다 해서 지원기라고 부릅니다. 지원기에는 세 가지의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1, 2, 3 반괄호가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첫 번째는 참되고 고유한 양성을 준비하는 단계이고, 두 번째는 성소의 식별 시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형제회를 이해하는 기간입니다. 그러면 참되고 고유한 양성을 준비하는 단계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기가 참되고 고유한 양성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진짜 양성은 아니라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지원기는 실질적인 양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즉, 재속 프란치스코의 생활을 하는데 재속 프란치스코의 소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코에서 이렇게 지원기를 마치고 나면 이제 입회를 하게 되죠. 입회 시기에 실질적인 양성이 이루어집니다. 이번 지원기 때는 그러면 무엇을 할까요? 여러분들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가 적혀 있지 않는데 3페이지에 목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3페이지에 목차가 나와 있는데 1과 2과는 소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드리는 내용들이죠. 그리고 3과 4과 5과 6과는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와 영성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생애와 영성을 다루는 것은 우리가 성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성 프란치스코를 배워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성 프란치스코는 남자 수도에 1회를 세웠고 또 여자 수도에 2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3회라고 불렸던 재속 프란치스코 회를 세웠지요. 이 세 회는 800여 년의 전통과 역사를 지니고 교회 안에 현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오신 것이 성령의 부르심에 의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맞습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성소, 거룩한 부르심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거룩한 부르심은 한 번 부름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내가 이 성소의 부르심이 확실한지에 대한 성찰을 하게 되는데 그 시기가 바로 지원기입니다. 성소 식별은 자기 자신이 끊임없는 기도와 또 생활로서 준비를 해야 되지만 형제 회원들도 여러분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성소 식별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이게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두려움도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년 동안 꾸준히 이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내가 재속 프란치스코 회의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거를 성찰하는 것이지요. 이때 두 가지 관점을 봐야 되는데요. 우선 성 프란치스코의 삶이 나에게 영적 성장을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삶과 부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재속 프란치스코 회의 생활이 나에게 맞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이러한 두 가지 성소식별을 염두에 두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재속 프란치스코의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형제회를 이해하는 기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7쪽을 보면 사진이 하나 게재되어 있습니다. 2012년 10월 7일 재속 프란치스코의 한국 진출 75주년 기념대회 사진인데요.
내가 형제회라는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지만 나는 전국에 있는 모든 회원들과도 일치되어 있고 또 전국에 있는 모든 회원들은 전 세계에 있는 회원들과도 일치되어 있습니다. 곧 나는 세계에 있는 모든 회원들과 서로 같은 여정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런 여정을 걷는데 내가 생활을 배우고 익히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매월 한 번 열리는 월례회에 의무적으로 참석을 해서 형제의 생활을 배우고 익히고 자신의 성소를 식별하고 또 성숙시켜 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월례회에 참석하는 일은 여러분들에게도 기쁘고 또 설레임이 되겠지만 형제 회원들도 여러분들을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회원들이 우리에게 왔다는 것은 마치 우리가 아기를 잉태한 것과 같은 설레임을 형제 회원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형제의 원리에 나와서 형제의 회원들과 폭넓게 친교를 나누는 일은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원자는 형제의 삶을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또 형제회는 지원자를 받아들이고 환대하고 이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서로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원기가 실질적인 양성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시기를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불러주실 것인지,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끌어 주실지에 대한 끊임없는 기도와 묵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참으로 이 지원기를 보내는 동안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많이 성장하시게 될 것입니다. 형제회는 지원자들의 성소를 도와주실 것이고 또 지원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형제회는 지원자들의 영적 성장에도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원자들은 프란스칸 삶으로 불러주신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프란스칸 삶을 배우고 익히면서 여러분들 마음 안에 기쁨과 평화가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양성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 도표에 있는 대로 지원기, 입회기, 유기서약기로 되어 있고 마지막에 종신서약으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지원기 10과까지 전체적인 소개 과정을 마치고 나면 이제 성소식별 안에서 내가 입회를 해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를 정해야 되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11과와 12과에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러한 지원기 1년을 보내고 나서 아, 내가 재속 프란스코에서 정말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입회를 하겠다고 청원을 하게 되고 형제회는 여러분들의 청원을 받아들이게 되지요. 그리고 입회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때부터 2년이라는 양성을 배우게 됩니다. 즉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 또 프란치스코의 삶과 정신 그리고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 대해서 2년 동안 배우고 나면 아, 이제 내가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서 적어도 한 번은 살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청원을 그때 해서 유기서약이라는 한시적인 서약을 하게 됩니다. 서약은 하느님의 부르심에 전적으로 응답하는 행위이고 또 하느님께서 주시는 무상의 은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유기서약을 하게 되면 한시적인 서약이기 때문에 다시 종신서약, 즉 일생 동안 이러한 서약 생활을 하겠다는 청원을 하게 되는데 1년간의 교육기간이 끝나고 나면 종신서약을 청원하게 됩니다. 종신서약을 하게 되면 그때 비로소 재속 프란치스코회 회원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이 꽤 복잡하고 길게 느껴지시죠? 그렇지만 재속 프란치스코회에서 일생 동안 살아가게 된다면 이 4년이라는 세월은 나에게 영적인 성장뿐만이 아니라 내가 일생 동안 살아가게 될 자양분을 모두 다 먹게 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하고 실천적인 삶을 통해서 재속 프란치스코의 생활을 배우게 되는 시기이지요. 다시 한번 우리 오늘 한 거를 정리해 볼까요? 재속 프란치스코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삶이다. 누구의 모범을 따라서? 예, 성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라서. 그리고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들은 그렇죠, 세상 속에 살면서 성 프란치스코를 따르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들은 어디에서? 자신들이 소속되어 있는 각 지역의 형제회를 통해서 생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그럼 지원기는 어떤 것일까? 지원기는 양성을 준비하는 시기이다. 그리고 성소를 식별하는 시기이다. 그리고 형제회를 이해하는 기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제회의 양성 과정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양성 과정은 지원기 1년, 또 입회기 2년, 유기서약기 1년 후에 종신서약을 함으로써 재속 프란치스코회 회원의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오늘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첫 만남이고 소개 시간이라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은 시간이 가면 계속해서 양성을 통해서 배우게 될 것이고 형제회를 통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나눔을 위한 주제를 한번 볼까요? 18쪽에 나와 있습니다. 나눔을 위한 주제는 첫 만남을 보낸 소감과 느낌을 나누어 보자. 프란스코 성인에 대해 알고 있는 대로 나누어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서로 각자 소개 시간에는 짧게 얘기를 나눴지만 이 시간을 보내고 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마음에 다가왔던 내용들을 서로 나누어 주시고 또 혹시 프란스코 성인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면 그것도 같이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로 많은 것을 느끼고 또 서로 나누게 되니까 풍요로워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양성 시간을 마치게 되는데 한 달 후에 우리가 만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정에 돌아가셔서 끊임없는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과제물을 준비했습니다. 과제물이라 그러니까 압박감이 있을 수 있는데 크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제물, 재속 프란스칸 삶을 살기 위한 마음의 준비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자신의 수첩을 만들어 기록한다 라고 되어 있죠. 즉 오늘 이 시간을 보내면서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영적 일기를 쓰듯이 기록하시면 됩니다. 이 영적 일기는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토마스 첼러노가 쓴 성 프란스코의 생애를 읽어오는 것인데요. 이 책이에요. 이 토마스 첼러노가 쓴 성 프란스코의 전기가 1생애, 2생애, 3생애가 기록되어 있어요. 굉장히 책이 두껍기 때문에 1, 2, 3생애를 한 달 동안 읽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벅차실 수 있어서 1생애만 읽어오도록 하겠습니다. 1생애는 204쪽까지예요. 내용이 굉장히 재미있고 또 필체가 좋아서 여러분들 읽기에 괜찮으실 거라고 봅니다. 읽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첫 만남 이렇게 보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요? 아, 재속 프란스코회와 성 프란스코에 대해서 궁금증이 가져지고 설레임이 있으시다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달에 같이 뵙기로 하겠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달 동안 기도로서 함께 하겠습니다. 마친 기도 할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높으시고 영광스러운 하느님, 제 마음의 어두움을 비추어 주소서. 주님, 당신의 거룩하고 참된 명을 실천할 수 있도록 올바른 믿음과 확실한 희망과 완전한 사랑을 주시며 감각과 깨달음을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